안녕하세요, 브라보빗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좀비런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평점은 3.486으로 보이네요. 8월 6일날 어제 업데이트가 한 차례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네, 설명으로는 쉽지 않으니까 연습 한번 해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Practice 있고 룰을 한번 볼게요. Shift를 눌러서 run을 해라. 더블 shift로 누르고, 이거는 기본 키니까요. 안개랑 이제 물은 천천히 가게 만들 거고, 불이나 레이저 같은 것들은 죽일 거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연습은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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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깜짝이야. 이런 거군요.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뚫고 오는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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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쟤네들이 이제 계속 쫓아오겠죠? 안돼 안돼. 오! 오! 이런 거구나. 아까 거기서 빨리 써야 되는데 조금 지체가 됐어요. 빨리 빨리. 제발. 안돼 안돼 안돼. 오, 이거 무섭다 이거. 오, 오, 옆으로 들어가야 돼. 어, 오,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안 돼, 안 돼. 오. 아, 이거 쉽지 않네요. 57초 버텼습니다. 다시. 약간 이거 좀 신박한데요? 좀비런. 빨리, 빨리, 빨리. 좀 뻥만 안 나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점프해도 되나? 아, 점프해서도 넘어갈 수 있군요. 근데 아이고, 아이고, 안돼, 안돼, 안돼. 죽었다, 죽었다. 뒤에서 사다리가 올라가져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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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저 간판을 일부러 달아놓은 것 같아. 오, 오, 빨리, 빨리. 아, 너무 성급했어요. 끝을 한번 보고 싶은데. Practice는, 아이고, 또 다시 올라갔네. 아이고, Practice는 안 쫓아오나? Practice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벨 1. 뭐야, police car랑 horse? 뭐지? 뭐야, 좀비 똑같이 오는데? 뭐야, 왜 죽어? 아까는 괜찮았던 데인데 죽네. 레벨 1인데 뭔가, 뭐야 이거? 왜 죽어? <laughs> 이게 뭐야? 어, 아, 이게 말이랑 경찰차 오는 걸 한번 느껴보라는 거구나. 근데 이게 제가 뒤쪽을 가보질 않아가지고 어떤지를 모르겠어요. 어렵네, 확실히.
아, 이거 못 깰 것 같은데요. 아이고, 쉽지 않습니다. 이거 시즌 3 같은 데 나오면 아마 곡소리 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이고, 깨신 분이 있으시겠죠? 지금 이게 몇 번째 도전인지 세봐야 될 건데, 와, 이게 뒤에서 이제 쫓아오는 것 자체가 되게 압박감이 있어요. 빨리. 아이고, 문을 열어야 됩니다. 이게 말을 줬어. 아, 여기가 말 나오는 데구나. 아이고, 왜 이래. 오, 안 돼. <laughs> 와, 양쪽에서 오는구나. 이제 방향을 이제 저기서 이제 바뀌게 되는 방향인 거죠. 아, 쉽지 않아요. 물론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이 정도야 그냥 쉽게 하실 분은 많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여기까지는 이제 좀 익숙해졌어요. 그래도.
오, 죽을 뻔했어. 걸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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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쉽네. 아, 방금까지가 진짜 신기록이었습니다. 네. 방금까지가 신기록이었는데 말까지는 경험을 했단 말이죠. 그럼 뒤에 이제 practice가 분명히 뒤에 뭔가 있겠죠. 레벨 2에 뒤에 더 있네. 그럼 여기서 마지막을 한번 겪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일 마지막 같은데 Train Chase. Train Chase가 시작을 안 하네. 아, 여기 같아요, 여기. 와, 이게 맵이 얼마나 넓은 거야, 이거. 결국엔 제가 갔던 데는 초반, 극초반이다 라는 거죠. 여기까지 갔으니까. 여기를 넘어서면은 이제 레벨 2가 나오고, 레벨 2에 또 이런 어마어마한 것들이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저는 이게 못 깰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러면 여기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제가 한계를 너무 느꼈기 때문에 현타가 시겨와가지고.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도전해보시고 한번 이 어려운 걸 한번 겪어보세요. 물론 너무 잘하셔가지고 한 번에 깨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안 되겠어요. 네. 큰 경험했습니다. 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보빗이었습니다.